나영석 사단이 드디어 넷플릭스로 간다. 이수근, 은지원, 규현 이 세 사람이 함께 떠나는 아프리카 케냐 여행기 예능 케냐 간 세끼의 공개일이 확정됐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예능 케냐 간 세끼가 오는 11월 25일 전 세계 동시 공개를 확정했습니다. 이번 작품은 신서유기 멤버로 오랜 시간 호흡을 맞춰온 이수근, 은지원, 규현이 다시 뭉친 리얼 버라이어티 여행기입니다. 이들은 케냐의 광활한 대자연 속으로 뛰어들어 직접 사파리를 누비며 세끼 해결에 나서는 그야말로 리얼 생존형 예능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작품은 나영석 PD 사단의 첫 넷플릭스 진출작이라는 점에서 이미 공개 전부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연출은 나영석 PD와 김혜슬 PD가 공동으로 맡았으며 신서유기 이후 약 4년 만에 새 멤버가 함께하는 공식 예능 복귀작입니다. 공개된 예고 영상은 짧지만 강렬했습니다. 기린이 뛰노는 초원을 배경으로 패션쇼처럼 등장하는 세 사람, 그리고 기린과의 입맞춤 준비되셨습니까? 라는 나영석 PD의 장난 섞인 멘트가 이어집니다. 기린과 교감하는 규현의 황홀한 표정, 그리고 아프리카 초원에서 펼쳐지는 새끼 형제의 좌충우돌 여행기. 이번엔 자연 속에서 어떤 웃음 폭탄을 터뜨릴지 벌써부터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나영석 PD는 글로벌 공개가 처음이라 부담도 있었지만 한국식 예능 문법이 오히려 신선하게 느껴질 것이라며 정통 버라이어티 스타일로 만들었다고 전했습니다. 공동 연출을 맡은 김혜슬 PD 역시 넷플릭스에서의 첫 시작이니 가장 나영석표 감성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작품을 택했다며 오랜 친구들과 함께한 여행, 그리고 진짜 웃음을 담았다고 밝혔습니다. 케냐 간 세끼는 삼시세끼, 윤식당, 신서유기 등 나영석 사단이 쌓아온 리얼 여행 예능의 정수를 넷플릭스 버전으로 확장한 작품입니다. 한국 예능의 매력을 전 세계에 보여줄 수 있을지, 그리고 새끼 형제의 케냐 접수기가 얼마나 큰 웃음을 줄지 기대됩니다. 11월 25일 넷플릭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